아니, 이 토마토 누가 다 먹었냐고요? 리아가 다 먹었어요?
아니요. 아니요.
그러면 지아가 다 먹었어요?
아니요.
그러면 누가 다 먹은 거예요, 이거?
귀신이 먹었어요. <laughs>
리아예요?
아니요.
토마토 누가 다 먹었냐고요?
아니에요. 리아가 먹었어요. 아니, 귀신이 먹었나봐요. 아니면 괴물이 먹었나봐요.
그래서 더 줘야 돼?
아니요, 마녀가 먹어야 됐나봐요.
아니요?
마녀 아니에요. 괴물이에요.
로즈쿠인인가?
아니, 뭐 유령이 먹었나봐요.
유령?
아니에요. 마녀가 먹었어요.
진짜요?
아니에요. 괴물이 먹었어요.
정말 괴물이에요?
아니에요. 마녀예요.
그럼 마녀.
아니에요. 마녀예요.
그래, 마녀 이름 뭐예요?
귀신이에요. 미스터 머리.
어, 미스터 뭐?
니미, 응.